여기도 보면 금빛 눈동자랑 석양이 하나로 어우러졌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산장의 어른들은 예전에 샘에서 백마가 뛰어나와 선인이 되어 바위신의 전쟁을 도왔다고 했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백마가 뛰어나왔다, 금빛 눈을 가진 백마 선인이다 라고 해가지고 자백이 얘가 아니냐라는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죠. 왜 자백이 달하고 연관이 되어 있냐, 여기서 이제 이야기가 나오긴 해요. 하늘에는 달이 세 개였다. 그녀들은 자매였다. 그녀들은 리월항의 기한보다 오래전에 태어나 바위신보다도 수명이 길었다. 달은 시와 노래의 딸이요 월야의 제왕이다. 그녀들은 은빛 가마를 타고 달을 돌았다. 일순마다 자매가 차례로 왕위를 맡았다. 대재앙이 강림하는 그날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 등장하는 은빛 가마 있잖아요. 은빛 가마를 타고 달을 돌았다고 하잖아요. 자백이 뭐라고 했습니까? 백마라고 했잖아요. 자백이라는 존재 자체가 이 은빛 가마를 타고 달을 돈 존재가 아니냐, 가마를 끈 백마가 아니냐라는 말도 있긴 하죠. 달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고 마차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오니까 세계의 달은 모두 새벽을 알리는 별을 사랑했다. 밤이 아침으로 바뀌는 순간에만 자매 중 하나가 어두워지는 별을 뚫고 새벽의 별의 침실에 갈 수 있었다. 이후 아침 해가 뜨면 밤의 제왕은 마차를 타고 황급히 사라졌다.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게 뭐냐면은 샛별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는 거긴 해요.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샛별이 어떤 존재인가 이거는 지금 알 수가 없어. 새벽의 별이라는 것 자체가 말 그대로 샛별이라는 말이거든요. 이스타로트 같은 존재가 아니냐, 따로 이제 움직일 수 있는 하네스의 명령을 받지 않고 움직일 수 있는 존재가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유추를 많이 했었는데 사실상 이제 와서 보면은 의미가 딱히 없어졌다. 왜냐면 천리를 배신할 수 없다는 그런 이야기도 나왔고, 그리고 생각보다 이스타로트가 인간 사회에 그렇게 큰 관심이 있지 않다라는 게 피브이에서 좀 밝혀진 게 있어가지고 이스타로트는 단지 기록자일 뿐이지 뭔가에 간섭을 하진 않는다 이런 식으로도 언급이 나온 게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스타로트가 샛별인가 이거에 대한 거는 굉장히 좀 미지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강림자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변했잖아요. 니벨룽겐을 만난 여행가가 강림자라는 소리도 있고, 지금 현재 여행자 남매들도 강림자에 대한 모호한 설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지금 강림자가 어떤 존재인가, 정확히는 제일 강림자 천리, 제사 강림자 여행자를 제외한 나머지 두 강림자, 제이의 강림자, 제삼의 강림자, 이 두 명의 강림자가 현재로서는 굉장히 모호한 위치에 놓였기 때문에 이 중에서 분명히 샛별이 있을 거다라고 사람들이 추측을 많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샛별이 강림자인가, 아니면 맨 처음에 니벨룽겐을 만난 여행가가 샛별인가, 그것 또한 아니면은 네 명의 그림자 중에 샛별이 들어있는가, 이거에 대한 게 지금 미지수기 때문에 샛별에 대한 거는 좀 더 시간이 지나고 나서 정보가 등장을 해야 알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세자매는 한 사람을 깊은 마음으로 사랑했다. 서로를 사랑했던 것처럼 세상이 뒤집어지던 대재앙이 강림하기 그랬다. 이거를 지금 알 수 없는 게 뭐냐면은 니벨룽겐이 만난 여행가가 있지 않습니까? 그 여행가가 니벨룽겐이 안 좋은 상황에 놓이게 된 걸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티바트 안으로 들어와서 최초의 천사를 만나서 꼬셨단 말이에요. 여행가가 최초의 천사를 꼬시는 모습을 보면서 배신을 목도한 다음 몰래 주제 넘은 염원을 품기 시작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 존재 자체가 현재 지금 현재 달의 여신 세자매가 이거를 목격하고 난 다음에 천리에게 반역을 할 수 있는 마음을 품었는가, 한 사람을 사랑했다라는 것 자체가 주제 넘은 염원을 품기 시작했다는 게 여행가를 사랑하기 시작한 것인가, 이것도 지금 알 수가 없거든요. 달의 여신 세자매가 사랑한 존재가 있었다. 그 달의 여신 세자매는 한 사람을 사랑했다, 이 말 자체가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좀 중요한 이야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계관에 있어서 큰 역할을 담당하는 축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좀 밝혀지는 게 있거든요. 천리랑 니벨룽겐을 제외하고 난 다음에 가장 중요하게 여겨져야 될 존재가 이 친구란 말이에요. 배신을 목도한 공중의 달이 주제 넘은 염원을 품는 자, 세 명의 달의 여신이 사랑한 존재, 그 어떤 존재가 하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존재가 어떤 역할을 할 건가, 이게 좀 굉장히 좀 중요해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앙이 제왕의 마차를 뒤엎고 별의 궁전을 파괴했다. 밤하늘의 세자매는 서로 반목하여 원수가 되어 죽음으로 이별할 수밖에 없었고 남겨진 창백한 시체는 차가운 빛을 발했다라고 하잖아요. 저번 노드크라이 마신임무에서 나오는 내용인데 달의 여신 세자매의 뜻이 다 달랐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누구는 천리를 따라야 한다고 주장을 했고 누구는 니벨룽겐에게 다시 돌아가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다. 달의 여신 세자매 내에서도 뜻이 달랐다라는 걸 여기서도 볼 수 있습니다. 성향이 달랐다라는 게 여기서 나왔죠. 남겨진 창백한 시체가 뭐냐? 서리달 혼자 천리가 밖으로 던져버렸다라고 그렇게 이야기가 나왔었죠. 그래서 늑대무리는 달의 자식이다. 그들은 대재앙이 가져온 비참함을 기억하고 있다. 늑대들은 보름달이 뜰 때마다 어머니의 운명을 위해 우는 거다. 늑대무리와 함께 살아가는 아이들은 별과 달에서 살아남은 연인으로 곡성이라 불린다. 이것도 좀 의미가 있다고 보는 게 최근에 레이저 마도 비밀 임무 진행하면은 늑대가 새로 나오거든요. 그 친구들이 이제 좀 등장을 하는 것도 있고, 현재 늑대라고 하면은 안드리우스, 오레아스 이쪽이 생각날 수밖에 없거든요. 관심을 둬야 될 것 같긴 해요. 마을의 연장자들이 한 번도 말해주지 않았던 이야기를 이 소녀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건 일어나지 않은 이야기다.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오래전에 잊힌 전설이다. 신들의 시대 때 일어났던 일들을 얘기를 해주는 거죠 뭐. 세 개의 달과 마차가 멈춰있는 별의 궁전. 이미 수메르에서 월려성이라는 지역이 나왔잖아요. 아이하눔이라는 곳인데 월려성이라는 곳이 존재했다라는 것 자체가 이미 달의 궁전이라는 곳이 존재를 했고 달을 추종하던 자들이 있었다. 천사라는 개념 자체가 달의 여신 세자매랑 연관 있는 것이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 같긴 하거든요. 왜냐면 결국 화신 또한 천사고 크바레나라거나 그런 존재들도 다 보면은 이제 천사의 영향을 받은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계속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달의 여신 세자매 이 존재들하고 천사랑도 또 연관이 있는가, 이거를 좀 봐야 되긴 해요. 월려성이라는 곳이 존재를 하는가 의문이긴 해요.
이거 보면 그녀는 숨어 살며 위엄과 자비가 넘치는 바위신의 눈길에서 멀리 벗어나 자신조차도 점점 잊어가는 오랜 이야기를 수호해야 하는 운명이라는 것. 자백이라는 존재가 달의 여신 세자매랑 연관이 있기 때문에 기존 마신 메커니즘에서 많이 벗어나 있는 그런 존재지 않나 생각이 들기도 해요. 마신이라기보다는 달의 여신 세자매 쪽에 좀 가까운 천사? 그렇죠. 시간의 딸이라는 명칭도 있으니까. 여기도 보면은 황금빛 눈동자를 가진 늘씬한 여자, 백금빛 머리칼이 어깨로 흘러내렸다. 그냥 대놓고 자백이랑 묘사가 비슷하죠. 잃어버린 형상이 미래의 어느 순간에 다시 나타나길 바라며 끝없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방황하곤 한다. 설령 세월의 격류에 떠밀려 부득이하게 당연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조차도 마치 사라진 빛이 언젠가 다시 찾아올 것처럼 아련하게 과거를 바라본다. 하지만 그녀는 달랐다. 그녀는 백금빛 갈기를 휘날리며 모든 움직임을 따라 영원히 달렸고 온갖 파도를 헤치며 모든 침전물을 흩어냈다. 오직 현재에서 미래로 달려나가는 일만 생각하면서. 이스타로트 자체도 목적성이 좀 드러났는데 시간의 집정관이라는 명칭이 드러났고 그 명칭대로 행동을 하지만 결국 세계를 기록한다라는 느낌이 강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사람들이 시간의 딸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스타로트 또한 그런 식으로 행동을 했기 때문에 백마선인이 그거를 따라하는 것인지 아니면 백마선인이 이스타로트랑 연관이 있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너는 똑같이 행동을 하는구나, 그래서 시간의 딸이라고 여겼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언급이 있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의심해볼 만한 여지는 있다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가장 인류사에 도움을 많이 준 집정관이 누구냐라고 하면은 이스타로트가 가장 영향력이 많죠. 벤티도 도와줬고 뭐 연화궁도 도와주고 그랬으니까. 여기도 보면 그녀를 사자로 여긴 해연의 왕국은 상상력을 동원해 비늘과 꼬리 지느러미를 더한 후 어머니이자 딸이 가져온 빛을 숭배했다. 이렇게 뭐 이야기도 하잖아요. 숲과 샘물 속에 숨어 자신도 잊어가는 옛 이야기를 지키고 있었다라고 하는데, 자백이 이래서 좀 중요해진 이유가 뭐냐면은 얘가 지금까지 티바트 세계에 숨겨져 있던 비밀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기록되지 않은 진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기억나실진 모르겠는데 연화궁에서 원래 백야곡 장서라는 것 자체가 금서입니다. 오로바스가 백야곡 장서를 읽자마자 셀레스티아가 오로바스를 사형을 시켰거든요. 너는 알아서는 안 될 진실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너는 사형이야. 이 세계에 숨겨진 진실이 있다라는 거예요. 티바트 세계에서는 기록되지 않은 진실이 존재하고 백마선인이라는 존재가 티바트 세계에서 없어져 버린, 제외되어 버린 뭔가의 비밀을 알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백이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놓여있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잊혀져 버린 이야기의 기록자, 숨겨진 티바트의 이야기, 이런 거를 보여줄 친구기 때문에, 그래서 자백이라는 존재한테서 티바트 세계의 비밀을 듣고 여행자가 강림자로서 그리고 또 기록자로서 이 이야기를 아는 순간 모든 것을 기록하는 기록자, 관찰자가 되기 때문에 숨겨져 있던 이야기가 수면 위로 드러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종려가 옛날에 여행자 보고 티바트 세계를 여행하면서 모든 걸 기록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한 게 그것 때문이지 않을까 싶긴 해요. 천리라던가 니벨룽겐의 진실 뭐 이런 게 숨어 있을 수도 있죠. 마신 탄생의 비밀이라던가 이 세계의 전반적인 시스템에 대한 비밀, 이런 게 다 숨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자백이라는 존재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백이라는 존재가 굉장히 좀 중요해졌다. 괜히 나오는 게 아니다. 이거를 좀 보셨으면 좋겠네요.